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웨이브코인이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일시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번에 만약에 요 라인을 뚫어서 오르면 확 오를 수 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제 비트가 살짝 회복되고 빠짐에 있어서 반동폭이 좀 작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코인 좀 많이 빠졌거든요. 많이 빠졌지만 다른 코인들 진짜 뭐 저점까지 3달 전 가격으로 회귀한 코인들도 있는 반면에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 전쟁 이슈 때문인지 조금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끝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웨이브 미친듯이 올랐었던 이런 상황들 여러분 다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거의 뭐 8만원까지 올라갔다 지금 이게 다 빠졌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솔직히 다시 한번 또 이제 우리가 급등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이게 전고점만 넘어가도 그 수익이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거 전고점 이번 불장에 올 수 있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최소 4만원 이상은 온다고 봅니다. 최소. 그러니까 걱정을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지금으로부터 10배 정도 이상은 이번 불장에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과거 이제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지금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를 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폐빔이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바이낸스, 이제 웨이브 등 5종 암호화폐 유의 종목 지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지금 모니터링 태그에 포함된 토큰은 다른 토큰에 비해 변동성, 리스크가 높다. 향후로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들이 나오기 위해서 지금 이 CEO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를 봤을 때, 얘가 옛날에 유튜브로도 라이브 많이 했거든요. 유튜브로 이제 어떻게 이 USDN 코인을 어떻게 살려내겠다. 스테이블 코인이죠. 요거와 웨이브랑 연동돼서 이거를 좀 살려내겠다. 이런 식으로 좀 유튜브를 했었는데 제가 봤거든요. 이 CEO가 좀 약간 제 생각에는 좀 장난식으로 좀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만우절 장난, AI로 rebranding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장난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을 거래소 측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솔직히 말하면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 거래 비율이 한 44% 정도 넘어가요. 웨이브 코인. 바이낸스는 10%. 바이낸스의 뭐 상장 폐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거래량은 업비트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 당한다고 해서 항시 그게 업비트에도 정확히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래소가 업비트이기 때문에 이제 뭐 전형적인 뭐 러시아 코인인 척하는 김치 코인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상승을 보냐면 러시아 전쟁 때 웨이브 코인 자체로 자금이 이동한 것 자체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뉴스 자체도 많이 나오면서 가격 뛰어 올린 건데, 제가 왜 이걸 전고점을 못 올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4만원 정도로 보냐면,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품이었던 거예요. 전쟁이 터지면서 온갖 찌라시들이 다 나오면서 대부분의 자금, 러시아 자금이 다 웨이브로 흘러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그게 사실 알고 보면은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데 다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거품이 있었다라고 보는 거고, 이 이전에 올라가기 이전에 고점 부근이 한 4만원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는 목표가로 잡고 그냥 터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그래도 지금부터 보면 10배죠. 그래서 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야 이게 지금 상폐가 당한다는데 가겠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은 단기로 잘라 드세요. 대신 단타로 굉장히 좋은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4만원이라는 목표가를 갖고 끝까지 끌고 가시던지, 아니면 중간중간 계속 잘라 드시는 거. 저는 좀 잘라 드시는 걸 좀 추천을 해요. 왜냐면 좀 안전하게 자금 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뭐 한 3,800원 정도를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단기적 5,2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올 겁니다. 그거를 어떻게 잡아내야 되냐면 지금 딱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오늘 오른 상태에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내일 또 물려요. 그러지 마시고 제가 가격대를 그냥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매수는 여기, 매도는 여기 딱 정해드릴 테니까 요거 가지고 한 2, 3주 정도 계속 끌고 가면서 매매 진행해 보시고 수익을 계속 한번 달성을 해보세요. 상폐가 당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그게 어쩌면 또 수급이 몰릴 수가 있고, 바이낸스에서 대부분 거래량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단기적으로는 없다는 겁니다. 그럼 4만원까지 못 갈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드리고, 물리신 분들 빨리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추매 근처도 왔기 때문에 이런 것 다 무료로 제가 이 숫자 1번 보내주시는 분들 카톡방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다 공개할 겁니다. 웨이브 코인 때문에 들어왔다 말씀 주시면 제가 종목을 다 좀 분석해놓은 자료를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숫자 1을 영상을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번호를 보내주시고, 저희가 단타 진행하고 여러분들 개별 물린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도 카톡방에서 봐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좀 상담이라기보다는 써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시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좀 판단을 했고, 정확한 가격대로 해서 좀 크게 크게 먹는 이런 방식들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희가 오전에 헌트란 종목으로 16분 안에 이 7.27이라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세력이 들어온 것을 확인을 했고 저희가 빨리 이 점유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올려서 튀기 전에 우리가 먼저 튄다라는 마음가짐 항상 가지고 들어오시고, 얘네들이 들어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언제 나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조금 수익 먹더라도 그냥 팔고 익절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번호로 숫자 1을 딱 찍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많이 어려우실 텐데 이렇게 영상 이 번호 하단 번호로 숫자 1 딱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기 딱 들어오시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는 이런 자리들 여러분들이 뭐 질문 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종목은 나가요. 그리고 매도 사인까지 다 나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물리게 할 만한 상황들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고 말해놓고 끝까지 들고 가세요라고 하는 만큼 이제 무책임한 게 없다라고 생각 들거든요. 저희가 이제 다 대응해드리니까 숫자 1 딱 써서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고 단타, 그다음에 이 웨이브 코인의 매매가 여러분들 개별 종목까지 제가 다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